인증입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HTTP basic과 폼 로그인을 사용해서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인증하는 방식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는 이외에도 이와 같은 인증 메커니즘을 제공합니다. 우리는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를 사용하는 인증 방식에 대해서 좀 더 살펴보고 그 후에 OAuth 2.0 로그인 방식에 대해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폼 로그인은 기본 로그인 페이지 기능을 제공하지만 이 기능을 그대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 애플리케이션의 목적에 맞도록 custom 로그인 페이지를 작성해서 사용합니다. 우리는 이와 같은 로그인 JSP라고 하는 custom 로그인 페이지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여기 코드에서처럼 사용자 ID 또는 이름을 나타내는 필드 이름은 username이어야 하고 비밀번호를 나타내는 필드 이름은 패스워드이어야 합니다. 그리고 이 폼이 제출될 때 로그인 URL로 HTTP POST 요청을 합니다. 이 코드에서 감춰진 필드가 있는 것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이 필드는 CSRF라고 하는 취약점을 해결하기 위한 것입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는 CSRF 취약점으로부터 보호하는 것을 디폴트로 설정하고 있습니다. CSRF 취약점은 공격자가 요청해서 특정한 URL을 추출해서 애플리케이션 외부에서 재사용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취약점을 해결하기 위해서 요청을 식별할 수 있는 토큰을 사용합니다. 따라서 underline csrf.parameter name 이름을 갖는 감춰진 필드에 underline csrf token, 토큰을 함께 전송합니다. 만약 이 감춰진 필드를 추가하지 않으면 403 에러가 발생합니다. 이 에러를 발생하지 않도록 하는 또 다른 방법으로는 이와 같이 CSRF를 disable 시켜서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의 디폴트 설정을 해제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경우에 CSRF 취약점이 그대로 노출되기 때문에 권장되지는 않습니다. 이왕 이야기가 나온 김에 우리의 애플리케이션에서 고객 정보와 제품 정보를 삭제하는 delete JSP 페이지와 주문과 관련된 모든 JSP 페이지에서 폼 태그에도 CSRF 토큰을 포함하는 감추어진 필드를 추가해야 됩니다. 이 필드가 포함되지 않으면 403 에러가 발생합니다. Customer delete JSP 페이지는 CSRF 토큰을 포함하는 감춰진 필드를 이와 같이 추가했기 때문에 삭제할 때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품의 경우에는 삭제할 때 delete JSP에 CSRF 토큰을 포함하는 감추어진 필드를 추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와 같이 403 에러가 발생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재밌는 사실은 스프링 폼 태그를 사용할 때 자동적으로 CSRF 토큰을 포함하는 감추어진 필드가 추가된다는 겁니다. 우리 경우에 고객 정보와 제품 정보를 추가하는 edit JSP는 이와 같이 스프링 폼 태그 라이브러리를 사용합니다. 따라서 폼을 제출할 때 별도로 CSRF 토큰을 포함하는 감추어진 필드를 추가하지 않아도 403 에러가 발생하지 않습니다. 다시 custom 로그인 페이지로 돌아가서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가 제공하는 기본 로그인 페이지 대신에 custom 로그인 페이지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form login method에 람다 표현식에서 로그인 페이지 method로 custom 로그인 URL을 지정하고 permit all method로 이 URL에 대한 요청을 모두 허용하도록 지정합니다. 여기 설정에서는 root URL이 custom 페이지 로그인을 요청하는 URL로 사용됩니다. 따라서 컨트롤러에서는 로그인 요청을 처리하는 요청 handler를 추가해야 합니다. 이제 애플리케이션을 실행하고 고객 정보 조회 하이퍼링크를 클릭하면 이와 같이 custom 로그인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이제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입력하고 로그인할 수 있습니다. 만약 로그인 정보를 쿠키에 저장하고 싶다면 Remember Me method로 로그인 기억하기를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이 Remember Me 설정으로 사용자 이름과 비밀번호, 종료일, 개인키 등의 토큰이 암호화가 돼서 쿠키에 저장되고 기본적으로 쿠키에 저장된 토큰은 2주 동안 유효하게 됩니다. custom 로그인 페이지에서는 Remember Me 이름을 갖는 체크박스를 추가해서 사용자가 쿠키에 로그인 정보를 저장할 것인지 여부를 선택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사용자가 기억하기 체크 상자를 체크 상태로 하고 로그인을 하면 다음 방문을 할 때 로그인 폼이 나타나지 않고 그대로 로그인이 됩니다.
로그아웃을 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는 이와 같이 로그아웃 method를 지정합니다. 여기에서는 remember me와 함께 로그아웃이 사용되기 때문에 and가 추가되었습니다. 로그아웃과 함께 logout successful method로 로그아웃이 성공적으로 수행되면 이동하게 될 URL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web root를 지정했습니다. 스프링 보안 프레임워크의 기본 로그아웃 URL 경로는 root logout입니다. 따라서 이와 같이 root logout URL로 이동하면 로그아웃이 수행이 됩니다. 그러나 CSRF가 설정되었다면 반드시 HTTP POST method를 수행해야 합니다. 이때 CSRF 토큰도 함께 포함되어야 합니다. 따라서 스프링 폼 태그를 사용해서 이와 같이 구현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로그아웃 버튼을 클릭하면 로그아웃이 되고 다시 고객 정보를 조회할 때 로그인 페이지로 이동하게 됩니다. 참고로 디폴트 로그아웃 URL 경로를 변경하고 싶다면 이와 같이 logout URL method에 로그아웃 URL을 지정하면 됩니다. 이 경우에는 로그아웃 하이퍼링크 경로를 root customer logout URL로 지정하거나 이 경로로 폼을 제출하면 됩니다. 이제 로그아웃을 하면 로그아웃 되었기 때문에 다시 제품 정보를 조회할 때 로그인하게 됩니다.